사실 우리가 어찌 우리 주님을 온전히 다 헤아려 알 수 있겠습니까? 사실상 그것은 불가능하겠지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만약 지금껏 여러분들이 믿어왔던 것과는 전혀 다른 주님의 모습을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자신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주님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당황하고 있는 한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그의 이름하여 바로 세례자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과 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삼 장에서 요한은 분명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오늘 본문에서는 왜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의심한 것입니다. 요한은 이제 곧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깨끗이 정돈하여서 알곡은 모아서 곡간 안에 들이고 쭉정이는 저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버릴 그런 주님을 고대했던 것입니다. 곧 그가 기다렸던 주님은 심판의 주님이었던 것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은 그가 바라던 그런 사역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심판은커녕 가르침, 치유, 그리고 구원의 선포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심판의 주가 아니라 구원의 주로서 우리에게 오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누구에게 하신 말씀일까? 세례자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네가 기대했던 그대로 아니라고 해서 실족하지 말아라 하는 예수님의 엄중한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한낱 인간의 생각과 너의 기도 속에 가두어두지 말라는 세례자 요한을 향한 예수님의 경고였습니다. 그는 분명 누가 뭐래도 대쪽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는 어딘가에 혹은 무언가에 갇혀 있습니다. 프랑스 시인 미셸 쿠어스트의 한 기도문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하오나 주님, 저는 저의 감옥을 사랑도 하고 미워도 하기에 그 감옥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 감옥이란 저 자신인 까닭입니다. 어쩌면 세례자 요한도 평범한 인간에 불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기 자신이라는 이 캄캄한 감옥에 갇힌 죄인에 불과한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대림절을 살아가는 이때에 이러한 세례자 요한을 보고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앞서 소개한 이 프랑스의 시인이 자기 자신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라고 기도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 또한 그런 모습과 다르지 않음을 고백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대로 나를 치고 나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하기보다는 내가 바라는 대로 주님이 움직여 주시기를 기도해왔던 것은 아닐까 싶기 때문에 대림절이 지나 성탄의 때가 오기 전에 여러분 이처럼 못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먼저 똑똑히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우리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이 은혜를 여러분 각자 모두에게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 모두가 자기 자신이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오시는 주님의 영으로만 충만한 이 대림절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삶에 오신 주님을 똑바로 바라보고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주역들로 새롭게 거듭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